이곳은 어디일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방문할 곳은 플라워바이네이키드. 홍대 입구역 사 번 출구에서 삼십 초. 티켓 가격과 주차 정보는 데스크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편한 관람을 위해 사물함에 짐을 넣고 직원님의 설명을 잠시 듣습니다. 인증샷 이벤트가 있으니 참여해도 좋겠죠? 이제 관람 시작! 전시회장 내부는 정말 이쁩니다. 각 코스마다 다른 꽃향기가 나서 실제로 꽃들이 있는 줄 알았어요. 모든 곳이 포토존인 이곳! 사진을 안 찍을 수 없쥬? 이번엔 분홍나비를 만날 수 있다?
자, 하나, 둘, 셋.
민들레 홀씨 앞에서 박수를 치면 나비들을 만날 수 있어요. 액터스도 나비 만나기 성공! 다음 길은 거울들이 많아요. 솔직히 여긴 좀 정신이 없었어요. 어지럽다, 어지러워. 여긴 얼른 탈출해야겠습니다. 이곳은 꽃 앞에 서면 꽃잎이 휘날리네요. 둘 다 신났네, 신났어. 다음 장소에는 만화에서 볼 법한 큰 나무가 있었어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장소인데요. 이곳은 마녀들이 실험을 하는 곳 같았어요.
각각 다른 향기가 담겨져 있네요. 음, 마지막까지 향기로웠다. 이런 곳의 마지막은 언제나 기념품 샵이죠? 그러고 보니 에스엔에스 이벤트가 있었는데? 옆에 있는 바이츠앤 카페로 달려가서 득템! 오늘의 영상은 끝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